내려가요.
사장님 이거
그리고 굉장히 좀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넘버가 이거 나오고 제 앱으로 한번 보고
네. 네. 아, 너무 욕심 많으셔가지고 저 유튜브 오시거든요, 우리 부장님이
아, 그러시구나.
한 번만 다시 끊지 마시고 전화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오신데. 네.
네. 아니, 세상에 얘기하시 좀 신기하고.
지금 충분히 예쁘세요.
아니, 전체 한번 찍어보세요.
이 서스펜션이 좀 하드하게 돼 있어가지고 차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적재 중량이 상당합니다.
예. 그리고 QR코드하고
예,
QR코드 있죠, 사장님.
네, 귀엽게 잘 나왔어요. 한번 보시죠.
이게 더 비싸죠?
좀 작아가지고 작죠.
그냥 2인승에 저거 4인승 적재한.
입구고 작으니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좀 깜짝 수납 공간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예, 예, 예. 예뻐서 샀어.
얘네들 문을 열어놓으면 막 띠띠띠 소리가 나가지고
아,
이렇게 생겼어요.
아, 예쁘네요.
딱 너무 좋죠. 뭐 일하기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차여서 지금 다마스 타시던 분들이 엄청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러네요.
사전 예약 많이 들어간 차예요.
저도 요거 해도 될 것 같은데. 가격적으로는 지금 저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으니.
맞아요. 가격이 이제 이 차는 그리고 가격이랑 2인승이잖아요. 사람이 타야 되니까.
돈이 없어요.
예, 사장님 40분 도착하세요?
아유.
권장 소비자 가격 3,980만원인 ET 2인승 전기밴을 대한민국에서 회사 프로모션 50% 그리고 무상 구입 지원 보조금, 국비, 지방비, 소상공인 추가 지원금 지원 혜택으로 딱 1,000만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몇 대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안 남아 있습니다. 23년식 자녀차인 자녀 신차 이티전기밴 2인승 차량 전국 구입 가격 평균 1,200만원대, 부가세 매입 세액공제 환급 대상 일반과세 사업자님께서는 세액공제 환급 시 딱 1,000만원에 구입 가능하십니다. 몇 대 안 남아 구입 적기입니다. 애프터 서비스 ET 전기밴은 전국 서비스센터 60여 곳으로 현대 전기차 전용 하이테크 서비스 센터 전국 26곳보다 3배 이상 많은 전국 애프터 서비스 센터로 현대 전기 자동차 평균 대기 2주에서 한 달 이상 대기에 비해 이티전기밴 단일 차종 원활한 애프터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3년 7월 현재 2년 운행돼 매매 시장에 나온 중고 이티전기밴 2년 운행된 차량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23년 잔여 신차 이티전기밴 차량은 복잡한 도심에서 쉽게 주정차 하실 수 있는 다용도 전기밴입니다.
배달, 화물, 출퇴근 업무, 그리고 다용도 캠핑카로 활용성이 많은 이티전기밴은 전장 4495mm, 전폭 1680mm 다용도 전기밴 차량입니다. 이티전기밴은 국내 판매되는 내연기관 포함 화물, 승합, 상용차 중 23년도 판매 1위, 24년도 상반기 판매 1위 검증된 상품성을 가진 완성도 높은 차량입니다. 가격 대비 완성도 높은 이티전기밴은 세계 1위 CATL 전기차 배터리가 탑재된 안전한 전기차 배터리를 자랑합니다. 2인승, 4인승 이티전기밴 차량은 차량 생산원가의 평균 40%를 차지하는 전기차 배터리 가격으로 23년 잔여 신차 완성차를 구입하실 수 있는 구입 적기입니다. 구입 적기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IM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세기 자동차 영업 IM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